안녕하세요. 다낭 바닷가 바로 앞, 단 하나뿐인 위치에 자리한 만타이오션뷰 풀빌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눈을 뜨면 바로 바다를 마주할 수 있는 곳, 바닷바람을 느끼며 산책하고 진짜 다낭의 자연을 가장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가장 먼저 마주하는 공간은 넓은 거실과 오픈형 주방입니다. 거실은 커다란 창을 통해 햇살과 바다의 풍경이 한눈에 들어오며 부드러운 소파와 육십오 인치 스마트 티비가 마련되어 있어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여유로운 휴식을 즐기기에 제격입니다. 바로 옆에는 모던한 스타일의 주방이 있습니다. 대형 냉장고, 전자레인지, 인덕션, 전기포트, 그리고 완비된 조리도구와 식기류로 간단한 식사는 물론 특별한 식사 자리도 손쉽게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실내 다이닝 공간에는 여덟 명부터 열 명까지 함께 앉을 수 있는 식탁이 마련되어 있어 모두가 함께하는 즐거운 식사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거실 뒤편에는 전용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 아이를 동반한 가족, 어르신과 함께하는 여행에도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옆으로 이동하면 프라이빗하게 마련된 실내 수영장이 나옵니다. 햇살이 비치는 유리천장 아래에서 날씨와 상관없이 언제든 수영을 즐길 수 있고 그 옆에는 야외 바비큐 공간과 프라이빗 사우나 룸도 함께 준비되어 있어 진정한 힐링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이 층에는 두 개의 침실이 있습니다. 각 방은 킹사이즈 침대 두 개씩 구성되어 있어 성인 두 명은 물론 가족 단위도 함께 사용 가능합니다. 전면 유리창을 통해 바다 전망을 감상할 수 있으며 에어컨, 화장대, 옷장, 전용 욕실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인테리어와 부드러운 조명으로 편안한 밤을 보내기 위한 완벽한 공간입니다. 다음은 삼 층, 여기에도 두 개의 침실이 있으며 구조는 이 층과 유사하지만 조금 더 독립적이고 조용한 분위기입니다. 한 방에는 킹사이즈 침대 두 개,
다른 방에도 킹사이즈 침대 두 개가 배치되어 있어
가족 또는 친구 그룹이 자유롭게 공간을 나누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욕실, 에어컨, 기본 가구 모두 동일하게 제공됩니다. 마지막으로 사 층입니다. 이곳에는 단 하나의 프라이빗 침실이 있으며 조용하고 아늑한 분위기 덕분에 신혼부부나 혼자만의 시간을 원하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방의 가장 큰 매력은 넓은 전용 발코니입니다. 발코니에 서서 바다를 바라보며 커피 한 잔 또는 저녁 노을을 배경으로 하는 와인 한 잔은 만타이오션뷰 풀빌라만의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총 다섯 개의 침실, 아홉 개의 킹 사이즈 침대, 개별 엘리베이터, 실내 수영장, 프라이빗 사우나, 야외 바비큐 공간까지 완벽히 갖춰진 이곳은 오직 한 팀만을 위한 단독 프라이빗 빌라입니다. 예약 완료 후에는 체크인 하루 전에 자세한 셀프 체크인 안내를 드리며 투숙 중에는 외부 간섭 없이 완전한 프라이버시를 보장합니다. 여기 만타이오션뷰 풀빌라에서 당신만의 조용하고 여유로운 바다 여행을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다낭에서 곧 뵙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 DAPOOLDA를 검색해주세요.